자, 안녕하십니까. 6월 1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제 5월 말 윈도우 드레싱에서는 물론 뭐 조금 음봉이긴 했지만 그래도 플러스로 마감을 시키더니 오늘은 또 소폭 마이너스로, 그죠? 마감을 시켰습니다. 반면에 지수는 이제 상승 마감을 또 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 셀트의 모습을 제가 좀 짧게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데, 짧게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제 아무튼 이게 중기, 장기 이 이평들이 이격이 쫙쫙 벌어졌죠. 그죠? 이격이. 이제 여기서는 이격이 좀 더 뭐, 월과 이격이 컸고, 아무튼 이게 주가가 역배열에서 이격이 벌어지면, 또 그냥 이게 평범한 주식들도 이제 낙폭이 심한 주식들도 평범한 주식들, 뭐 실적이 좋지 않거나 성장이 별로 없는 주식들도 기술적 반등을 줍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우리가 보면 이제 이렇게 뭐 5G 관련주들도 많이 빠지니까 기술적 반등을 주듯이. 근데 셀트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죠? 실적이 좋잖아요. 성장도 고성장이잖아요. 그죠? 그럼 기술적 반등으로 끝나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바닥은 뭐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바닥이라는 인식을 할 것이고, 이제 중요한 것은 바닥을 만들었다는 것은 뭐예요? 그죠? 바닥을 만들었다는 것은 이제 주가가 하락하기보다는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모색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 기술적인 부분들도 부분들이겠지만 또 수급적인 요인에서도 뭐 계속 제가 5월 달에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그게 어쨌든 불을 지피느냐. 그러니까 셀트는 불을 지펴버리면 이제 그러니까 그 불을 지핀다는 것은 어쨌든 셀트리온이 상승을 하게 되는 계기가 나오는 부분이면 이제 연속적인 거래가 터지면서, 그죠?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참 이렇게 뭐 희망 고문이라기보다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어쨌든 확신을 한번 가져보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셀트리온에서 이것만은 좀 우리 꼭 한번 실천을 해보자. 그걸 제가 제안을 할 거예요. 제안을 아시겠죠? 제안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지켜서, 그 지킨다는 것은 결국은 내가 투자에 있어서 돈을 벌기 위한 것이니까 주식 투자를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그죠? 근데 그 돈을 지금 벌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뭐 6개월 후에 가서 벌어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6개월 후에 가서 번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한번 하시면 편하지 않을까. 자, 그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봉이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막 5일선을, 그러니까 이제 단기도 그래요. 5일선을 지금, 그죠? 그래서 오늘 꼬리를 깼다가 올렸고, 거래는 이제 어제보다 또 약간 주는 모습. 그러니까 거래가, 어쨌든 바닥에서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가 좀 늘어나는 시점이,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 그런 부분들이 한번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6월 달은 셀트는 이제 상승 추세로, 그죠? 추세로 진행이 되는 달이다. 그럼 이제 6월부터 해서 뭐 7월, 8월, 9월 연말까지 쭉 달려갈 겁니다, 여러분. 과거에도 그래왔듯이 누구든지, 그죠? 셀트로 사실은 돈을 버는 사람, 그러니까 누구나 다 셀트가 좋은 주식이라고 들어왔지만 셀트에서 돈 버는 사람들 많지 않듯이 여러분들만큼이라도, 그죠? 꼭 좀 돈을 벌 수 있는 투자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오늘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보고 이제 그 주제에서 오늘 꼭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꼭 한번 지켜주십시오. 그동안 제가 유튜브를, 그죠? 지금 이제 1년 넘게 했잖아요. 제가 올 3월, 정확하게 지난해 3월부터 유튜브를, 셀트리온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그죠? 그때 주가가 뭐 17만원에서 이거 뭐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주가가 14만원도 깼다가, 그죠? 지금 그래도 27만원에 와 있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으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실천을 하자. 요거를 좀 제의를 하니까 꼭 지켜주시면 아마 여러분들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이제 오늘 시장 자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지수 부분에서는 지금, 이번 주 이제 과연 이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느냐, 그죠? 이제 어쨌든 수목금, 수요일 날, 아무튼 셀트는 수요일 날은 어쨌든 항상 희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왜? 수요일은 빨간 장미의 날이었으니까. 어쨌든 내일도 수요일이니까. 그죠? 비가 오면 뭐 장미가 활짝 안 필 수도 있지만 내일 비가 오지 않으면 활짝 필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스피 지수는 어쨌든 뭐 종가 기준으로는, 그죠? 요번 그 1월달 사상 최고가를 낸 상태에서, 그러나 최근 이제 5월달에 올랐던 이 고점보다는 좀 늦지만, 그러나 결국 이제 코스피 지수가 또 사상 최고가를 내면 또 새로운 시장이 전개되면, 그죠? 그러면 또 새로운 이런 수급들 이런 시장이 전개될 것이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오늘도 이제 수급적인 부분에서 뭐 어쨌든 외국인들이 그래도 크게 팔지 않았고 장막판에 매수가 들어오면서 또 기관들도 어쨌든 오늘 뭐 매수세를 좀 금융투자 쪽이 최근 5월부터 좀 매수가 유입이 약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기관화 장세가 전개된다, 그런 말씀 제가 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본다면 여기서 이제 사상 최고가를 내는 이 사상 최고가를 내놓은 새로운 시장은 이제 기관들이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1년 동안, 뭐 1년 5개월 동안에 개인들이, 그죠? 또 시장을 끌어왔다면, 그런 부분에서 긍정적이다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 자, 다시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 자, 오늘 어쨌든 뭐, 외국인들이 530억, 그죠? 장 막판에 좀 매수가 유입이 되었죠.
근데 오늘도 보면 기관들이 이제 6,700억의 매수를 보여줬는데 그중에서 금융투자가 6천억이죠. 그러니까 어제는 이제 윈도우 드레싱 부분에서 외국인이 유입이 되었고 또 그 외국인이 윈도우 드레싱 부분에서 삼성전자를 대거 매수를 했고, 근데 오늘은 이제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소폭 매수해요. 그러니까 그나마 소폭 매수인 부분. 반면에 이제 어제 팔았던 금융투자 쪽이 오늘 6천억 이상의 매수를 보였죠. 뭐 연기금은 그죠? 최근에 조금 그래도 매수 기조 매도 뭐 왔다 갔다 하는 아직까지 중심 못 잡고 있는. 오늘 연기금하고 사모펀드가 좀 매수를 했고, 그 외에 이제 액티브 쪽은 조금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시장에는 시장을 끌 수 있는 주도의 수급은 두 개 정도 보시면 되겠죠. 첫 번째가 기관 금융투자 쪽, 두 번째가 외국인들. 그러니까 외국인들과 금융투자만 뭐 어쨌든 한쪽이 매수가 강하거나 한쪽이 약하다고 한다면 긍정적인 시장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외국인들이 오늘 뭐 6천억을 샀다. 근데 금융투자가 뭐 한 2, 300억 정도 팔았다. 4, 500억 팔았다. 그래서 시장은 긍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연기금은 그렇게 뭐 주식을 크게 어쨌든 이제, 그러니까 이게 5월달 공매도 재개 이후에 연기금이 이제 관망의 모습에서, 그죠? 좀 사면 좀 팔고 이런 식이니까 크게 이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지수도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었지만 수급도, 그러니까 이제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버리면 또 사상 최고가 새로운 주식시장이 길을 가니까, 그죠? 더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뜻이죠. 이제 삼성전자가 또 8만 원을 올라선 부분이었고, 오늘 뭐 이제 그동안 이제 또 이 전기차 쪽에 LG화학이든 SDI든 아무튼 수급적인 부분에서든 또 이제 외국계의 뭐 이런 부정적인 레포트 부분에도 불구하고 이제 바닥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이고, 여전히 주도 흐름에서의 카카오, 그죠? 카카오. 그리고 오늘 이쪽에 바이오 쪽은 뭐 삼성전자, 삼성바이오가 어저께 이제 또 뭐 이쪽에 그 뭡니까? 그 백신 쪽에, 그죠? 백신 쪽에 이제 원료까지 mRNA 백신에서 이제 뭐 원료 생산도 앞으로 할 것이다. 그렇게 또 공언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제도 좀 막판에 올랐고, 오늘도 좀 높게 시작을 했지만 이제 결국은 뭐, 그죠? 밀려버리는 그런 모습인데, 모르겠어요. 백신을 과연 해서 마진이 크게 남을까? 그런 부분도 한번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은 차후 부분으로, 또 뭐 어떤 또 뭐 어디 또 뭐 보니까 뭐 셀트가 그죠? 뭐 백신 쪽을 뭐 그런 소리 좀 우리 유튜버 분들도 좀 그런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셀트가 지금 백신 만들, 그죠? 이 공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바이오시밀러 만들 공장들 부족해가지고 지금 이러는데. 그래서 그런 말들은 좀 우리가 스스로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백신을 만드는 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요. 백신을 만들 수 있는 기업들이, 그죠? 물론 이제 한미라든지 뭐 이쪽에 또 뭡니까? 그 뭐 녹십자라든지, 그죠? 뭐 이런 쪽이면 모르겠으나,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그죠? 셀트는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CMO 지금 오히려 바이오시밀러도 지금 론자에다가 CMO를 주고 있는 이런 형편에서 그런 쪽으로 우리 주린이들을 좀 이렇게 막 혼란스럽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 유튜버 분들.
자, 그리고 어쨌든 이제, 그런, 그래서 오늘 요 바이오 쪽은 오늘 전반적으로 조금 약한 흐름이었어요. 거기에 이제 셀트도 조금 뭐 약한 흐름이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그 시장은 이제 그렇고, 시장 그렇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안이 아니고 이제 실천을 좀 하라. 말씀을 좀 드립니다. 드리니까 여러분들도 꼭 좀 실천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냐 하면, 물론 뭐 여기 셀트리온을 청취하시는 분 중에서 5만 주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뭐 3만 주, 2만 주, 그죠? 또 우리 뭐 장식이 같은 경우에는 또 뭐 200주, 그죠? 가지고 있는 장식이도 있고 해요. 그죠? 또 우리 뭐, 우리 또, 우리 조카들은 또, 그죠? 몇십 주 가지고 있는 조카들도 있고, 그죠? 근데 그런 부분을 떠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6월 달은 아까 제가 이제 이 차트를 보여드렸지만, 6월 달은 셀트가 이제 어쨌든 바닥을 마치고 이제 상승으로 턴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시기, 그죠? 6월 달이. 그게 이제 뭐 기술적이든 또 지금 뭐 수급적이든 또 셀트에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또 셀트가 단기적으로 이제 또 6월 달에 나올 수 있는 이런 뭐 일부 공시 부분이라든지 또 이제 뭐 렉키로나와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또 그런 부분에서 이런 또 수급 구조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들이 6월 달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저도 그렇게 실천하려고 해요. 뭐 그걸 뭐 많게도 하지 말고 적게도 하지 마세요. 뭐 이걸 나는 뭐 금액이 돈이 많으니까 많이 할, 그래야 이제 제가 장중에든 또 뭐 매일매일 방송 시간에서 저축합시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6월 달에는 셀트건의 유튜브를 청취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은, 그죠? 셀트리온을 50주씩 한번 저축 매수를 해보자. 50주씩. 그래서 제가 이제 계산을 한번 쭉 해봤어요. 그죠? 50주면은 금액적으로 한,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는 1362만 5천 원이더라고. 아니, 1362만 5천 원이더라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6월 달에 어쨌든 1362만 5천 원을 어쨌든 셀트를 사야 돼. <laughs> 10주를. 근데 이제 이게 뭐 금액이 없는 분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냥 뭐 주식을 매매하지 않고 그냥 이제 저축만 들어놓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야 뭐 또 여윳돈으로 뭐 한 주든 두 주든 이렇게 계신 분들 하시고, 그러나 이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셀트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도 매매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또 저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 항상 드리고, 그죠? 우리가 중장기 투자만 한 종목만 몰빵을 해서는, 그죠? 성공하기가 참 힘들어요. 주식을 물론 이게 보지 않고 내가 뭐 나는 그러니까 셀트라는 이 셀트뿐만 아니라 어떤 주식이든 그냥 내가 이 주식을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현대차면 현대차 몰빵을 해놓고 아예 주식시장을 덮어버리면 보지 않으면 그게 가능해요. 그러나 주식시장을 매일매일 볼 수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죠? 몰빵 해놓고 있는다는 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고 하더라도 주식을 내가 매매를 한다면, 투자를 한다면, 70% 정도의 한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하라. 그렇게 그냥 말씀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그럼 나머지 30% 가지고 단기 매매를 하면서 뭐 때로는 용돈도 사용을 하고, 그죠? 또 때로는 저축 주식도 만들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나머지 30% 중에서의 매매 차원, 뭐 여러분들 카카오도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실 거고, 그런 부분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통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단기 매매를 좀 활용을 해서, 뭐 시장이 좋으니까 단기 매매도 수익이 금방 나오잖아, 그죠? 그래서 아무튼 이번 달 6월 달에 50주를 한번 우리가 저축 매수를 해보자. 50주. 그럼 이제 제가 뭐 지금 유튜브 콜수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래서 한 뭐 여기저기 들으면서 2만 명은 그래도 꼭 한 번씩 들어주는 것 같아요. 2만 명 정도면 50주씩 하면은, 그죠? 거의 뭐 꽤 수량이 많잖아요. 그죠? 그쵸? 10만 주니까. 그죠? 10만 주니까. 만 주인가요? 10만 주인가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한다면 여러분들이 참 좋은 수익을 저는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6월 달에는 이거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 이 과장도 지금 방송을 뭐 듣겠죠, 이제. 우리 이 과장도 지금 셀트를 꽤 많이 모았대요. 그죠? 그러니까 근데 한 2, 3년 됐으니까. 직장 다니면서 은행에 저축 들지 말고 제가 셀트리온에 저축 들어라. 그래서 지금 꽤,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하지 않았으면 뭐 일부 또 막 쓰고 싶어서, 그러니까 이게 한번 저축을 들기 시작을 하면, 셀트를 또 한번 사기 시작을 하면, 아, 오늘 한 두 주도 사보자, 한 주도 사보자. 이런 또 욕심이 자꾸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뭐 다른 이런 막 그 여러 가지 종목을 하다 이런 취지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장할 수 있는 이제 고성장을 가지고 있는 이런 기업들 하는 것이니까 지금을 보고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당장 뭐 내일을 보고 모레 한 달, 뭐 7월달, 8월달 보고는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저도 그죠? 꼭 이번 달에 50주를 매수하도록 꼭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50주 매수가 아니고 저축 매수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저축을 한번 꼭 만들어 보자 이렇게 말씀을. 그러니까 왜 이제 주가가 이제 바닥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도 이렇게 쭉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자, 어쨌든 4월 달에 급락을 했지만 뭐 여기에서 그저 호재가 나와서 이렇게 오른 것도 아니었어요. 그죠? 그렇잖아요. 근데 이때는 이제 급등해서 이때는 이제 호재가라고 한다면 굳이 이제 이쪽에 파키스탄의 이제 수출 계약 건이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호재 나온 것도 없잖아. 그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바닥을 어쨌든 만들고 그 다음에 주가를 횡보를 시켰고, 그러니까 20일을 아무튼 이제 돌파를 했죠.
돌파를, 그죠? 돌파를 해서 지금 이제 어제 오늘 지금 약간 음봉을 또 채우고 있는 거는, 그러니까 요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면 단기 주가는 어쨌든 기본적으로 30만 원은, 그죠? 핸들링을 한다. 넘어선다. 그럼 넘어선다 그래봐야 뭐 한 방 퉁퉁 쳐버리면 요즘 뭐 시장이 좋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주봉상은 뭐 이번 주 어쨌든 지금 오늘이 화요일입니다만은 내일 이번 주는 좀 양봉을 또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주봉상도 이제 고비대가 지금 이제 앞에 일봉도 물량대가 30만 원대였지만 주봉상도 보면은 한 30만 원대 여기, 그죠? 요 20주 이평, 그러니까 20주 이평을 이제 올라서는 부분이 나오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좀 이제 편하게 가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월봉은 지난달에 이제 양봉 냈으니까, 그죠? 월봉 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월봉상은 좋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이쪽에 일봉을 조금 일봉을 떠나서 오늘 이제 수급적인 변화가 상당히 지금 좋게 일어나고 있어요. 제가 이제 5월달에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오늘 이게 이제 공매도 오늘 잔고예요. 여러분들. 보셨어요? 어저께 공매도가 12,000주였죠. 그죠? 어제는 막 열심히, 어제도 사실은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에서 막 누르는 모습을 많이 보였어요. 지수가 좀 올라가고 있었지만. 근데 이제 금요일날 63,000주의 공매도를 쳤죠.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이렇게 공매도가 좀 많으면 또 공매도 누적 잔고가 늘어나는 게 그게 정상적인데, 그죠? 금요일날 6만, 이제도 금요일날도 외국계 창고가 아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외국계 창고가 아닌 국내 창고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국내 창고를 통해서 공매도가 좀 나왔던 부분이었는데, 오늘 지금 이제 어저께, 그러니까, 5월 27일 날도 공매도 잔고가 거의 한 5만 주 정도, 6만 주 정도 줄었죠. 그죠? 416만 주, 421만 주니까, 그죠? 거의 한 5, 6만 주 정도 줄었죠. 그리고 이제 어제 지금 이제 오늘은 공매도가 지금 5,500주예요. 이거는 공매도 재개되고 나서 제일 적었던 게 이제 어제였고, 오늘은 더 적었어요. 5,500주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비록 주가가 마이너스 나왔지만 공매도를 얘들이 안 쳤다는 거죠. 그러면 공매도를 안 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주가를 더 밑으로 빼트려야겠다는 의지를 가진다면 이 가격대에서도 공매도를 치는 게 맞는 게 정상이잖아. 그죠? 지금 앞에 제가 차트를 봤지만 5월달, 자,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그 다음 거를. 자, 5월달에 이때가 이제 뭡니까? 자, 이때가 주가가 20, 뭡니까? 6, 7만원대. 그죠? 근데 이때는 공매도 5월 3일 날 27만 주, 5월 4일 날 26만 주, 5월 6일 날 23만 주를 쳤죠.
이렇게 공매도를 크게 쳤던 공매도가, 그죠? 이때마다도 뭐 어쨌든 이제 이때는 이제 뭐 390만 주대였으니까. 자, 이제는 뭐 이번 주 다음 주 지나면 저는 넘어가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자, 지금 이제 주가가 오히려 박스권 하단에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그죠? 종가로는 최고치에 근접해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어쨌든 앞에 공매도 쳤던 한 6, 70만 주는 손실을 지금 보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오늘 이번 주 들면서는 공매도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모습이죠. 그죠? 그 지난주까지만 해도 공매도 나왔지만, 근데 오늘은 무려 공매도가 얼마나 줄었어요? 오늘? 야, 9만 5천 주, 9만 4천 주가 줄었어요. 그러니까 416만 주, 그러니까 27일 날 416만 주인데 28일 날 407만 5천 주예요. 407만 5천 주. 근데 이날은 사실은 공매도가 좀 늘어야 되는 게 정상이지만 오히려 공매도가 9만 4천 주나 급감을 했다는 거. 그럼 여기. 자, 오늘은 5천 주예요. 자, 초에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5월 달에 공매도가 재개되는 건 다 알았었고, 그 이전부터 뭐 공매도의 타켓이 셀트 이제 다시 공격할 것이다. 근데 지금 5월 초에 한 3일 정도 공격을 하더니 그 이후에 지금 전혀 공격을 못하고 있고, 오히려 공매도가 최고치가 435만 주. 그러니까 5월 17일 날 기준으로 제일 많았던 공매도 누적 잔고가 450만 주. 그죠? 근데 지금 공매도 누적 잔고가 몇 주예요? 407만 5천 주예요. 자, 대차 잔고도 지금 어제 기준으로 조금 1183만 주 줄고 있죠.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이 지금 좋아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 주가에 지금 우리가 좀 지지부진하고, 그죠? 모르니까 좀 답답하지만, 근데 이게 이제 참, 좀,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평범한 공매도의 주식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평범한 주식이라고 한다면 주가가 오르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이게 이런 상황을 보이지만 못 오르고 있는 것이죠. 그 부분에서는 뭐예요? 셀트리온에 차명 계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타 이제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현대차라든지 이런 쪽은 공매도가 있어도 차명 계좌라는 걸 가지고 가지 않는데, 셀트만은 차명 계좌가 있기 때문에 뭡니까? 이게 개인들이 아니고 신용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 근데 이제 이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2013년도에 1300만 주였던 공매도 잔고가 지금 그 당시에는 뭐 주가에 뭐 3만 원이라 치고 지금 주가가 27만 원인데 400만 주밖에 없다는 거. 대차 잔고도 마찬가지고. 그죠? 이제 떠날 시점이니까 이 마지막 떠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좀 더 그죠? 회사를 믿고, 그죠? 요즘 뭐 좀 이게 보면 저도 그걸 느껴요. 그죠? 댓글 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좀 회사를 믿고 6월달만큼이라도 회사를 믿고 조금 기다려주는 이런, 또 앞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6월달 우리가 단기 매매를 하든 또 어디 여윳돈이 계시든 아무튼 50주 사기 저축 사기를 한번 해보자. 우리가 지금 이제 일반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뭐 3시 이후에, 그죠? 한 주 매수하자 이런 캠페인도 하고 있듯이 또 우리 제가, 그죠? 거기도 당연히 뭐 하실 분들은 하시는 것이니까 우리 제 유튜브를 청취하시는 여러분들만큼이라도 6월 달에는 내가 50조 어떻게든 한번 저축을 매수해 보겠다. 그렇게 한번 여러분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이 변하고 있고요. 이럴 때 우리가 서로 또 힘을 뭉치고 합치면, 그죠? 공매도들도 그렇게 힘을 뭉치고 합쳐서 지금 잡아 누르는 거 아닙니까? 회사에 대한 이런 부분들, 물론 속상합니다. 주식, 그죠? 그러나 지금 우리가 또 그걸 이해를 또 좀 하면 모르겠습니다. 이런 말 하면 또 막 이상한 그런 또 어쨌든 회사를 좀 2월달만큼이라도 좀 믿고 확신을 가져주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이제 앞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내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뭐 한 날입니까? 빨간 장미를, 그죠? 빨간 장미를 사야 되겠죠? 내일 수요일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다 했죠? 오늘 요거 맞나? 자, 오늘 수급을 간단하게 볼게요. 간단하게 보면 수급은 오늘 뭐, 어쨌든 기관들이 매수, 그러니까 기관들이 어제 매도했던 이제 금융투자가 매수를 했고요. 연기금이 지금 5일 연속 그래도 소폭이 나와 매수해요. 연기금이. 수급이 바뀌고 있어요. 연기금도 그렇고, 지금 뭐 투신도 6일 연속 매수고, 그죠? 지금 보험도 그렇고. 그러니까 액티브 펀드들이 조금씩 주식을 사고 있다는 거. 이쪽에 누적 잔고가 준다는 거. 대차가 줄고 있다는 거. 이 개인들은 일반 개인도 있겠으나, 그죠? 여기는 차명 계좌가 많이 지금 이동이 되고 있다는 거. 자, 오늘 외국계 매도는 신한창고 쪽에 검은머리라는 거. 수급 나쁘지 않아요. 그죠? 완벽하게 뭐 간다! 이렇게 하고 가겠습니까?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초고속 성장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